국내 여자배구 V리그 포지션별 랭킹 일 위 선수. 리베로 부문에서는 아이비케이기업은행의 임명옥 선수. 리시브, 디그, 수비 모든 영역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베테랑 리베로죠. 도로공사에서 재계약에 실패한 후 아이비케이로 둥지를 옮겼는데 이번 시즌 옛팀을 상대로 어떤 복수전을 펼칠지 정말 흥미진진합니다. 세터 포지션에서는 정관장의 염혜선 선수. 세트 성공률을 비롯한 각종 기록에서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실력파입니다. 오랜 시간 리그를 지켜온 경험과 노하우로 팀의 두뇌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어요. 미들블로커에서는 흥국생명의 이다현 선수. 속공과 블로킹에서 모두 일 위를 기록한 그녀는 뛰어난 외모까지 겸비해 팬들의 사랑을 많이 받는 선수예요. 현대건설에서 흥국생명으로 팀을 바꾼 만큼 새로운 환경에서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아웃사이드 히터 자리는 김연경 선수 은퇴 후 두 명의 선수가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어요. 먼저 강소휘 선수, 득점 순위 이 위를 기록하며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뛰어난 외모와 실력을 모두 갖춘 완벽한 선수죠. 마지막으로 정윤주 선수, 서브 일 위, 공격 성공률 이 위, 후위 공격 이 위를 기록하며 공격에 특화된 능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리시브 부분에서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앞으로 더 발전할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선수입니다.